네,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나팔 재앙의 마지막 그 재앙이 되겠습니다. 그 먼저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나팔 재앙이 전부 그 이 뜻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이 나팔 재앙의 일은 일곱 번째 인을 뗐었을 때 이제 이 첫 번째 나팔이 이 불렀는데 그때 이 땅의 삼분의 일이 다 타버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나팔 재앙 때는 바다가 피로 변하고 다음에 생명 피조물의 삼분의 일, 배가 삼분의 일이 파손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 나팔이 불자 강들과 물샘이 이렇게 쓰게 바뀌었는데 그래서 쓴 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걸 마시고 예, 죽게 됐는데 비진리의 상징인데 요즘으로 따지게 되면 가장 심각한 종교 다원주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는 이 천체계에 이상이 생기는데 해와 달과 별의 삼분의 일이 빛을 잃게 되는데 주의 종들과 교회가 이렇게 어려워지게 됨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섯 번째 나팔재앙은 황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짓 선지자인데 바로 이 거짓 선지자들이 나와서 인 맞지 않은 사람들만 이렇게 해, 해를 끼치고 다니는데 목숨은 끊지 않게 하고 아주 고통을 극대화시키는 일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섯 번째가 나팔, 여섯 번째 나팔이 유브라데스 이 전쟁이라고 제가 말씀을, 유브라데 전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스라엘과 중동의 전쟁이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고 삼 차 세계대전인데 결국 영적으로는 바로 교회와 거짓 선지자의 싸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예, 드디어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불 때 일어나는 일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보였던 도표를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 방송실 도표를 좀 보여주세요. 아까 잠깐 나왔던 거. 네, 그 도표를 보시게 되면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어디에 속하는가 보실 수가 있어요. 자, 환란이 시작, 다음에 대환란, 환란 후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우리 인뗀 거에 대해서는 다 기억나시죠? 첫 번째 인은 흰말이고 제가 적그리스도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 붉은 말은 전쟁이고, 세 번째 검은 말은 기근이고, 네 번째 청황색 말은 사망이고, 다섯 번째는 순교자들의 호소, 순교자들의 그 안타까움을 담은 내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환란 시작에는 이렇게 다섯 개의 인이 있고, 그 다음에 나팔재앙을 보겠습니다. 나팔재앙 보게 되면 첫째, 둘째, 셋째, 넷째가 전부 이렇게 환란 시작 때가 되겠습니다. 대환란 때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황충제왕과 유브라데 전쟁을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대환란 때 일어난 거예요. 자, 황충이 왔을 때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황충이 왔을 때, 대환란 때 입맞지 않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고난을 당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입맞지 않은 사람들이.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무려 인류의 삼분의 일이 세상을 떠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회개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려서 남아있는 자들이. 자, 그래서 이제 환란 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천체계 이상이 생깁니다. 여섯 번째 인, 다음에 일곱 번째 인은 지금 이제 반시 동안 조용해지는데 일곱째 인을 뗐을 때 나팔 재앙들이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나팔 재앙 중에 일곱 번째를 보게 되면 나팔이, 일곱 번째 나팔이 불게 되면 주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주의 나라가 임하는데 마지막에 대접재앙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재앙이 모두 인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이 되겠는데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 때 바로 그날이 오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제 재림하시는 날이 오는 거예요. 심판의 날이 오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 일곱째 나팔이 불 때 대접이 동시에 쏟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인재앙이 먼저 끝나고 두 번째 나팔재앙이 끝나고 세 번째 대접재앙이 딱 끝나면 이해하기 참 좋은데 이게 그렇지 않아요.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요 맥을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도표를 보여드렸으니까 저걸 염두에 두시고 말씀을 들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이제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텐데, 자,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그랬습니다. 이제 둘째 화가 뭐예요? 나팔재앙이에요. 첫째 화는 뭡니까? 그, 이, 이, 이제 그, 그 화, 화, 화 그랬는데 첫째 화가 아까 말씀드린 황충이고, 둘째 화가 아까 말씀드린 유브라데고, 이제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셋째 화가 일곱째 나팔입니다. 자, 십오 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이제 하늘에서 큰 음성이 들립니다. 그러면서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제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세상 나라가 주의 나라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십육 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스물네 장로들이 엎드려 땅에 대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십사 장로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모든 성도들의 대표라고 그랬는데 열두 명은 구약의 열두 지파요, 열두 명은 신약의 열두 제자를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내용이 뭡니까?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예배의 내용이 감사하는 내용인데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시간을 초월해 계시는 주, 하나님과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친히 그 권능을 잡으시고 왕 노릇 하시리로다. 여러분, 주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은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돼서 주님께서 왕 노릇하시고 우리가 그와 함께 왕 노릇하며 지낸다고 하는 말씀 아시죠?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십팔 절 그때 이제 이방들이 분노합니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고 그 다음에 종들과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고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다. 그리고 십구 절에 그러고 나더니 하늘문이 열려요. 봤더니 거기 언약궤가 보이는 거예요. 거기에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같은 큰 지진이 있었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일곱째 나팔, 천사가 일곱째 나팔을 불자 그리스도께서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것을 찬양하는 여러분 큰 음성들이 하늘에서 납니다. 그리고 스물네 장로들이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데 영원한 왕 되심을 찬양하며 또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자들이 상 받을 것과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 벌 받을 것과 또 이 모든 것들을 노래하는 거예요. 이때, 이때 하늘의 문이 열려요. 이때 하늘의 문이 열려서 법궤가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세상 나라가 주의 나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됐다고 그랬습니다. 세상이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세상 나라가 이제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 노릇하신다는 큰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다니엘서 칠 장 이십칠 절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열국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민에게 붙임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가 다 그를 섬겨 복종하리라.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이렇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마지막 이 나팔 재앙이 시작되게 되면 대접 재앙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이 여러분 환란, 대환란 후에 끝나는 거예요. 주님 재림하시는 거예요. 자, 계시록 십육 장 일 절이 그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그러니까 일곱 대접을 땅에 쏟게 되면 여러분 그게 환란 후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재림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세상 나라가 주의 나라가 된다는 뜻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변천되고 그가 영원히 이제 왕노릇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그것이 나타났더니 그런 소리가 나니까 스물네 장로들이 이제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자, 스물네 장로들이 어디에서 찬양을 합니까? 바로 자기 보좌, 하나님 앞이 되겠습니다. 그 앉은 곳에서 찬양을 드립니다. 이 사람들이 구원받은 성도들의 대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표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엎드려 얼굴을 댄다는 것은 그만큼 겸손하게 자기의 모든 정성을 다하여 경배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근데 감사하면서 십칠 절을 보게 되면은 옛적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주, 바로 그 하나님. 자, 이분을 이제 이, 이 찬양하는 내용이에요. 자, 이거는 도대체 뭘까요? 일곱째 나팔이 불려지고 하늘에서 큰 음성이 선포된 상황에서 경배를 드린 이십사 장로는 이제 이때 이, 이때에 바로 이 주님께서 재림하신다는 이 심각성을 깨닫고 외칩니다. 이방들의 분노에 주의 진노가 임해 이제 죽은 자를 심판하십니다. 죽었는데 죽은 자를 불러낸단 말이에요. 반대로 주의 종들과 성도들 중에 주의 이름을 경배하는 자들에게는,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십니다. 또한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는데 바로 그때가 임했다는 뜻이에요. 그때, 그게 바로 뭐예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집중이 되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우리 성탄절이 되게 되면 반드시 이 말씀을 많이 인용하는데 바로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죽은 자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었으면 끝이지 뭐가 심판이 또 있냐 그래. 그거 그렇지 않아요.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겁니다.
악인들의 부활, 우리 이것을 백보좌 심판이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백보좌 심판, 악인들의 부활. 영혼만 지옥에 가 있던 이들이 이제 육체가 부활하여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 오늘 아침에도 사도신경을 우리가 이렇게 신앙으로 고백을 했는데 거기 우리 육체의 부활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제가 두 가지 현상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잠자는 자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잠자는 자들이 부활한다는 사실 여러분 잘 아시죠? 그 다음에 주님 재림하실 때 살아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변화체가 되는 거예요. 잠자는 사람들은 부활체, 살아있는 사람들은 변화체가 돼서 공중에 들려 올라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옥에 있는 사람들도 여러분 그 육체가 다 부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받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여러분 제 얘기가 아니에요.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그랬습니다. 무서운 얘기예요. 여러분 죽은 자들의 이 행위가 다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주님 재림하시면 죽은 자들도 다 육체적으로 다 부활이 돼가지고 백보좌 심판을 받는데 죽은 과거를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다 기록되어 있다는데요, 성경에. 그래서 예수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계시록을 주신 목적이 뭐예요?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니 준비해라, 예비해라. 바로 그거 아니겠어요? 죽은 자를 심판하십니다. 그 다음에 종들과 성도들과 무론대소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주님께서 그들을 위한 여러분 면류관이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그랬습니다. 땅을 망하게 한 자들이 누굽니까? 즉 음녀를 말합니다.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불신자 등을 이제 심판할 때가 되었다는 것이 땅을 망하게 한 자를 멸망할 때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심판과 상주심이 분명하십니다. 신실한 종들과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상을 주십니다. 일한 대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땅을 망하게 한 자들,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 불신자들, 음녀 전부 다 책임을 물으신다는 거예요. 고린도 전서 칠 장 팔 절은 하나님께서 신실한 종들과 성도들에게 어떻게 상을 주시는지 자세히 말하고 있습니다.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럴 때 이 땅에서 받게 되면 천국에서 받을 게 없다, 이런 표현들을 쓰시지 않습니까? 하늘나라에 받을 상급이 많이 쌓인다. 여러분, 그게 괜히 이 강단에서 목회자들이 지어낸 말들이 아니에요. 다 성경에 있는 말들을 쉽게 풀어서 해드리는 거예요. 다 돼 있어요. 자, 이제 이, 이 스물네 장로들이 찬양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문이 열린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열, 성전이 열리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열립니다. 열린 하늘로 성전 안에 뭐가 보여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인다고 그랬습니다. 언약궤는요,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전에 사라졌습니다. 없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은 다시 성전을 짓고 그 법궤를 모시는 것이 국가적 소원이에요. 법궤를 찾는 게. 근데 법궤가 사라진 거에는 열두 가지 학설이 있어요. 학설이지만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레미야서 삼 장 십육 절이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언약궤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없어진 거 기억하지 말고 찾지도 말고 만들지도 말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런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언약궤가 실현되는 거예요. 여러분, 언약궤가 뭐예요? 하나님 임재의 상징 아니고 그곳에 실제로 하나님 임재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지극히 거룩한 곳이기에 일 년에 한 번만 대제사장이 들어가는데, 거기서 대속죄일 때 대제사장의 죄가 있게 하면 그가 거기서 즉사하지 않았습니까? 그 얘기입니다.
자, 그때 언약궤가 보이는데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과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번개는 신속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 음성은 권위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뇌성은 공의성, 지진은 규모, 큰 우박은 바로 재앙의 비참함을 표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뇌성은 도대체 어떤 근거로 이렇게 나올까요? 이게 사무엘하 이십이 장 십사 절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하늘에서 뇌성을 발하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그랬습니다. 하늘에서 뇌성을 발한다고 하셨어요. 공의성을 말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지진을 말씀드렸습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날에 지진이 와요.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큰 우박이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건 시편 백오 편 삼십이 절이에요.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저희 땅에 화염을 내리셨도다. 이게 심판때를 이렇게 전부 표현하는 성경의 구절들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일곱 번째 나팔이 불 때 대접 재앙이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봤습니다. 마지막 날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죽은 자도 육체적으로 부활해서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다음에 순교자들, 신앙생활 잘했던 사람들, 종들, 이런 사람들은 전부 상 받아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전부 책임을 물어요. 그리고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 적그리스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불신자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람들 예수님 재림하시면 살아있을 때 다 심판받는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 결론이 뭡니까? 우리가 예수를 왜 믿어요? 천국 가려고 믿는 거예요. 이 세상이 다가 아니에요. 천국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날 임할 때 주의 나라가 임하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 한다는 것이 오늘 아침 계시록 말씀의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예수 믿게 하라는 거예요. 죽으면 끝이지 뭐 끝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부끄러운 구원도 구원이에요. 마지막 순간까지 그들이 여러분 예수를 영접해서 여러분 이 구원 받아야 된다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주 원초적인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그러나 가장 궁극적인 말씀이기도 합니다. 신앙생활 잘해서 구원을 잃지 않고 구원을 늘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자유해. 마라나타 주 오신다, 마라나타 주 오신다, 마라나타 주 오신다. 나는 자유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이 아침에 주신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자녀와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